퇴근을 하고 집에 왔어요. 오늘 귀가가 좀 늦어가지고 어, 도착해 있던 우편물과 택배가 있었는데 이제야 확인하거든요. 제 마음을 굉장히 따뜻하게 하더라고요. 살짝 보실래요? 음, 원주에서 온 편지고요. 아, 카드고요. 어, 엄청 빽빽하게 으, 이렇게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. 감동이에요? 안 감동이에요? 전 감동이더라고요. 두 번째는 노란 박스에 왔는, 아니다, 주황색 박스에 왔는데 쿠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뭐 손바닥만 하겠지 라는 생각을 전혀 못하고, 아, 뭐 손가락 두 개만 하겠지 이런 생각이었거든요. 근데 대박. 손바닥만 한 거예요. 엄청 커요. 엄청. 먹고 완전 배부를 것 같아. 이거 하나, 저거 하나, 저거 하나 이렇게 있거든요. 암튼 저는 잘 먹어야지 기쁜 사람이니까 잘 먹고 어, 하루를 마무리할까 하는데 오늘은 못 먹을 것 같고 내일 먹을게요. 그럼 안녕. 따스한 연말 되세요.